오월 이십칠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오 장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히브리 민족 열두 지파 중 첫째 르우벤 지파를 비롯하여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곧 세 지파의 후손들 족보를 언급하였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세 지파가 서로 연합하여 요단 동편 풍요로운 땅을 분할받아 뿌리를 내리고 잘 살던 땅에서 추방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예나 지금이나 오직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 지파에게 그 땅을 주시기 위해서 그곳의 원주민들을 쫓아내 주셨는데 이 세 지파는 오히려 멸망당한 그 땅 백성들이 섬기던 신들에게 온 마음을 빼앗겨 영육으로 음란히 섬기며 쫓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쫓아내시면 쫓겨나가게 되고 하나님께서 불러들이시면 없던 자리도 생기게 되는 것을 직접 몸으로 체험했음에도 평안과 안전과 풍요로움에 하나님을 잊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모든 계명 중에 일 계명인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이 말씀을 명심하고 잘 지키면 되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말씀은 너무나 지키기가 쉽고 가까운데요. 그런데 세상 문화에 중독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가 너무나 어렵고 힘들어합니다. 이 세 지파가 우상 숭배를 너무 심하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앗수르 왕 불과 디글랏 빌레셀 삼 세의 마음을 일으키시사 완전히 멸망시켜 버리셨습니다. 원래 요단 동편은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세 지파는 그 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아주 크게 번성했었습니다. 그러나 요단강을 건너 서편에 있는 다른 지파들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이방의 문화를 쉽게 접할 수 있었고, 그래서 우상 숭배와 도덕적 타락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먼저 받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한 도우심을 입고 있었지만 눈에 보이는 현세적 풍요에 눈이 멀어 하나님을 떠나서 가나안 사람들의 그 우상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는 그의 삶이 거룩과 경건을 유지하게 되지만 입술로만 믿는다고 하면서도 모방의 달인인 이 세상 신의 작품인 세상 풍조를 따르고 세상 문화를 더 좋아하고 따르게 된다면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이 범람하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사탄이 하나님 노릇을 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제 또 다른 팬데믹이 온 지구상을 덮칠 것이라고 아예 예언가로 나선 빌 게이가 치사율 삼십 퍼센트의 천연두를 막을 백신 이야기를 또 꺼내고 있습니다. 전쟁의 소문이 소문이 아닌 것처럼 지금 현재 실제 시대에 지금 우리가 전쟁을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 그런 시대에 또 다른 전염병이 창궐하고 있는 이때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말씀대로 사람 찾아보기가 금보다 더 귀한 시대로 지금 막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감기로 인한 독주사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인구가 이 땅에서 사라졌는지요. 딥스에 장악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언론사들에 의해 우리의 눈을 가리고 귀를 막고 속이고 있어도 그래도 지혜 있는 자들, 깨어있는 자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몽골은 우리나라의 열일곱 배가 더 큰 아주 큰 대륙입니다. 그러나 인구는 우리나라가 몽골에 비해 십칠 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땅은 넓은데 사람이 적기 때문에 지나가다 살짝 옷깃만 스쳐도 엄청나게 반가워하며 악수를 청하며 서로가 즐거워합니다. 우리나라는 좀 부딪히거나 스치기만 해도 벌써 인상을 쓰면서 기분 나빠하죠. 그리고 좀 불쾌한 그런 표정을 지으면서 우리는 그렇게 어, 가죠. 우리나라하고는 정반대의 현상이죠. 몽골은 이제 곧 그런 날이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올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환란이 끝나는 칠 년 후에는 전 세계 인구가 그렇게 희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법적으로는 뱃속의 태아는 낙태로 죽이고 이미 배 밖으로 나와서 힘겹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사탄이 통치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전염병으로 죽이고 독주사로 죽이고 전쟁으로 죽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만드시면서 온 땅에 빈틈없이 약초와 먹거리로 가득 채워놓으셨는데, 그래서 인류는 인류 역사 육천 년 동안 이렇게 저렇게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기후를 근데 회복해야 한다고 갑자기 기후변화의 주범을 소에게 뒤집어 씌우더니 소가 방귀 뀌는 것 때문에 공기가 안 좋아지니 소고기도 먹지 마라. 인공 소고기를 먹어라. 분유 먹이지 마라. 분유보다 더 영양가 있는 인공분유 출시했으니 그걸 먹여라. 우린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곤충과 애벌레와 인육으로 만든 과자들을 먹게 만드는 일에 지금 그들은 주력하고 있습니다. 벌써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조만간 인구의 삼분의 이를 죽게 하고 남은 자들을 설국열차의 꼬리칸에 타게 만들어 이렇게 저렇게 다 노예로 전락시키는 사탄은 자신이 하나님인 양 착각 속에 빠져 천지를 창조하시고 특별히 사람을 사랑하셔서 땅에 번성하라고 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모습을 입으시고 이천이십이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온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보혈 흘려 피값 치러주시고 그렇게 해서 사신 그 귀한 인간들을 끊임없이 미혹하여 사탄의 하수인이 되게 만들어 놓고 그들과 함께 인류의 역사가 끝나가는 막바지인 지금까지 이렇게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기까지입니다. 이제 크로노스의 인간의 시간은 끝나가고 있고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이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 맞이하러 밖에 나가서서 하늘을 바라보며 주님 맞을 준비만 하면 되는 주님 오시기 이 초 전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옵소서. 많이 기다렸습니다. 마라나타.